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매니저입니다. 오늘 영상도 1초 스킵 없이 저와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 현재 2시 반 정도 됐고요. 가격부터 확인하겠습니다. 21만원으로 시작했고요. 현재 21만 1,000원 이 장거래 중에 있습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 갑자기 갭하락으로 시작해서 조금 놀라신 분들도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 자동차, 그 다음에 제약, 이 트럼프 대통령이 또 관세 때문에 이런 갭하락으로 시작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이 차트 흐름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초가부터 아래로 밀리니까 이거 걱정하시는 분들 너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리일수록 우리가 차트의 구조를 봐야지 감정으로 보면 안 됩니다. 먼저 큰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이 셀트리온은 이미 한 차례 이 상승을 만들고 지금은 고점 부근에서 이 조정을 소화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이걸 무너지기 직전으로 볼지 아니면 에너지를 모으는 구간으로 볼지, 이게 핵심입니다. 저는 아직 후자 가능성을 더 높게 봅니다. 왜냐하면 하락하는 모습이 이 추세 붕괴형 하락이 아니라 위에서 버티는 이 조정에 가깝습니다. 만약 진짜 약해졌다면 이 고점을 찍고 바로 이평선 다 깨버리고 내려와야 되는데, 지금은 21선, 61선 위에서 계속 몸통을 만들면서 버티고 있습니다. 이건 세력이 완전히 이탈한 그림이 아닙니다. 오늘 갭하락도 자세히 보시면 이 패닉성 이 갭하락이 절대 아닙니다. 이 갭으로 눌렀다가 그 자리를 그대로 밀어버리는 게 아니라 이 다시 받아주고 있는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던지면 받는 세력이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진짜 위험한 하락은 이 반등 자체가 약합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중요하죠. 오늘 갭하락이 나왔어도 이전 급락 구간처럼 이 폭발적인 투매 거래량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즉 개인이 불안해서 던지는 물량은 나오지만 이 구조적으로 무너지는 단계는 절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세력이 물량을 정리하는 모습이라기보다는 위에서 흔들면서 물량을 재배치하는 구간에 더 가깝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멘탈이 흔들립니다. 계속 이 분위기 좋게 오를 줄 알았는데 왜 또 내려, 이런 생각 들게 되죠. 그런데 셀트리온처럼 이 시총이 큰 종목은 이렇게 쉽게 방향을 주지 않습니다. 이 중간중간 위아래로 크게 흔들면서 이 개인 체력을 빼는 과정이 반복됩니다. 이걸 모르고 버티면 너무 힘이 듭니다. 매일 계좌가 출렁이니까 결국 바닥에서 손절하고 다시 오르면 못하는 상황이 반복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무조건 우리 대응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냥 들고만 가는 종목이 아니라 흔들릴 걸 전제로 대응하는 종목입니다. 이 대응이라는 게 복잡한 게 아닙니다.
위에서 강하게 반등할 때는 일부 정리해서 현금을 확보하고 이 눌릴 때는 분할로 다시 들어오는 식이죠. 이렇게 하면 같은 종목 안에서도 우리 수익 구간을 여러 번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걸 안 하면 그냥 멘탈 게임으로 가버립니다. 지금 자리는 무서워서 다 던질 자리도 아니고 그렇다고 무작정 풀매수로 덤빌 자리도 아닙니다. 이 조정이 온다를 전제로 움직여야 됩니다. 셀트리온은 스토리가 살아있는 종목이고 이 바이오 섹터 수급도 다시 들어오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방향 자체가 꺾였다고 보기엔 아직 이릅니다. 하지만 세력들도 이걸 압니다. 그래서 쉽게 올려주지는 않을 겁니다. 위에서 계속 흔들면서 개인들 포지션을 꼬이게 만듭니다. 오늘 갭하락 출발도 그런 흔들기 중 하나의 가능성이 높죠. 무너지려는 하락이라기보다는 이 불안감 조성용 움직임에 가깝습니다. 이럴 때 가장 위험한 행동이 오늘 떨어졌으니까 끝났다 하고 던지는 겁니다. 반대로 괜찮다니까 몰빵 이런 것도 위험하죠. 둘 다 이 감정 매매죠. 이 구간은 이 감정으로 보시면 안 되고 구조를 보고 대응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갭하락으로 출발했다고 해서 흐름이 망가진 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흔들림을 거치면서 매물 소화하고 다음 움직임을 준비하는 과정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이 과정은 절대 편하지 않을 겁니다. 출렁임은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혼자 버티려고 하면 힘들고 흐름에 맞춰 같이 대응해야 수익으로 연결됩니다. 공포 구간에서 무너지지 않고 반등 구간에서 욕심 줄이고 이 눌림에서 다시 기회 잡는 식으로 가야 합니다. 이 셀트리온은 무서워서 못하는 종목이 아니라 이 대응할 줄 아는 사람에게 유리한 종목입니다. 지금은 그 구간 한가운데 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하지만 오늘 장 시작해서 놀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제가 이런 코스피 대형 종목 찍어 드리면서 너무 말씀을 많이 드리죠. 변동성 너무 심할 거라고. 그래서 이 대응이란 게 참 중요한데, 우리 9시에 일 시작하시고 본업하시고 이제 육아하셔서 뭐 아기들 이제 뭐 등교시키고 이러신 분들은 실시간 차트 이런 거 보기도 힘들고, 이 외부에서 계속 들어오는 찌라시 뉴스 이런 거 실시간으로 보기 힘드시니까 저 주매니저가 대신 이렇게 대응해드린다 말씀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대응은 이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 5초도 안 걸리고 100% 무료로 제가 셀트리온 같이 대응해 드릴 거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가 불편하시다면 010-4825-0472로 6만 보내주셔도 우리 대응 같이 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우리 같이 대응합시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 이 셀트리온 그 트럼프 관련 말씀드린 거 제가 기사 한 가지 정리드리겠습니다. 이 트럼프 관세 리스크에 셀트리온이 이미 흔들린다, 뭐 이런 제목 보니까 괜히 불안합니다. 그런데 이 뉴스를 겉으로 무섭게 보이지만 내용을 보면 결이 다릅니다.
핵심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이슈는 당장 실적이 꺾인다는 뉴스가 아니라 이 정치 이벤트에 따른 불확실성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사업 구조를 보면 이 리스크가 직격탄 구조가 아닙니다. 셀트리온은 단순히 한국에서 만들어 미국에 파는 구조가 아닙니다. 이미 글로벌 생산기지가 있고 유통 구조가 미국에 다 있습니다. 즉 특정 국가 관세 한방에 구조가 무너지는 회사가 아닙니다. 이 바이오 기업 중에서도 글로벌 대응력이 강한 축에 속하는 게 바로 셀트리온입니다. 기사에서도 강조되는 게 리스크가 구조적 훼손이 아니라 이 변수 수준이라는 부분입니다. 시장이 불확실성이라는 단어에 먼저 반응해서 주가가 출렁일 수는 있어도 이게 기업 가치 붕괴로 직결되는 단계는 아닙니다. 이런 뉴스는 항상 공포를 먼저 풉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뭔가 큰일 난 게 아니야 라고 던지게 만드는 재료들이죠. 그런데 세력은 이런 뉴스 구간에 오히려 매물 소화 구간으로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셀트리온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너지는 하락이라기보다는 위에서 흔들면서 버티는 흐름입니다. 만약 진짜 구조적 악재라면 이평선 지지 없이 직선으로 하락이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눌리면 받는 움직임이 계속 나옵니다. 이건 공포 속 매물 정리 성격이 더 강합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이걸 뉴스로 매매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뉴스는 결과가 아니라 이 과정에서 계속 나옵니다. 오히려 이런 정치 이슈 뉴스는 이 변동성을 키우는 재료일 뿐 방향을 확정짓는 재료가 아닙니다. 셀트리온은 이미 글로벌 매출 구조를 갖췄고 이 파이프라인과 이 바이오시밀러 경쟁력은 그대로입니다. 관세 뉴스 하나로 기술력이나 제품 수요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시장이 과하게 반응할 수는 있어도 그게 곧 기업 가치 붕괴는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걱정이 아니라 이 대응입니다. 이런 뉴스 구간에서는 위아래 흔들림이 더 커집니다. 그냥 들고만 있으면 멘탈이 힘들고 이 반대로 공포에 던지면 바닥에서 물량을 뺏깁니다. 위에서 반등 줄 때 일부 줄이고 눌릴 때 분할로 다시 받는 식의 대응이 들어가야 합니다. 셀트리온은 지금 방향이 끝난 종목이 아니라 뉴스로 흔들면서 이 매물 교체 중인 종목에 가깝습니다. 기사 제목만 보면 무섭지만 내용 구조는 당장 무너진다가 아닙니다. 이런 구간에서 버티는 힘이 나중에 추세를 만듭니다. 단, 그 과정은 절대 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같이 흐름을 보면서 우리 대응을 해야 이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관세 이슈는 셀트리온을 끝내는 재료가 아니라 시장 변동성을 만드는 재료에 가깝습니다. 공포에 끌려가지 말고 이 구조를 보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혼자 버티면 힘들고 같이 대응하면 우리 이 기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010-4825-0472로 6만 보내주셔도 우리 같이 대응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런 변동성 있는 차트 자체가 스트레스긴 합니다. 기대하면 이 불안해지고 이 불안을 만들면 또 기대를 만드는 오락가락하죠. 하지만 우리는 여기에 감정 소모하지 말고 매일매일 수익은 챙겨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 매일 장 마감 전에 두세 가지씩 이 매수 사인 드리죠. 정확한 이슈로. 그럼 우리 상한가도 보고요. 기본 15에서 20%는 무조건 수익 보고 있는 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주식을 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있죠. 손실 줄이고 우리 수익 보려고 우리 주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실 보긴 너무 쉽고 수익 보긴 어려운 게 이 주식이죠. 그래서 저 주매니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장 마감 전에 두세 가지 사인 드립니다. 무조건 다음날 15에서 20% 급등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약속의 3시 무료 실전 매매방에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으로, 어떤 이유로, 어떤 재료로 수익을 보고 계신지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매수 사인 드린 현대바이오입니다. 이 자회사 신약 모멘텀이 부각됐죠. 비면역 억제 전략 기대에 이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자, 현대바이오 상한가 달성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장중 기준 8,000원 수익 본 모습입니다. 자, 현대바이오도 이렇게 장 마감 전에 이 사인 드렸던 종목입니다. 우리 현대바이오도 잘 담아가셔서 수익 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인 드린 제우스입니다. 이 삼성그룹의 이 로봇 라인을 깔았죠. 모바일 manipulator 계열사 확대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우스 고가 기준 29% 이 급등 만들어줬고요. 장중 기준 2만원 수익 본 모습입니다. 자, 제우스도 이렇게 장 마감 전에 사인 드린 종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잘 담아 가셔서 수익 보고 계시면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인 드린 하나 마이크론입니다. 이 반도체 패키징 기술력 우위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마이크론 고가 기준 18% 급등 보여줬고요. 장중 기준 33,000원 수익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 마이크론도 이렇게 장 마감 전에 사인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확인하신 이 무료 급등주 세 가지 모두 수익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상한가, 상한가 18% 이렇게 수익 본 모습이죠. 자, 만약에 이 시청자 여러분 이 살다 보면 주식 하시다 보면 이 복리 수익이라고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이 시드머니가 100만 원이 있다고 치고 100만 원이 있다고 치고 이거 매일매일 3%씩 수익이 나면 이 100일 세 달이면은 1,900만 원이 됩니다. 만약에 본인 통장에 마이너스 500만 원이 있다고 하면은 이거 한 번에 플러스로 바꾸면 너무나도 좋죠. 하지만 이 손실 보긴 쉽고 수익 보기 어려운 이 주식 시장에서 차곡차곡 이 계단식으로 수익을 본다면 이 금방 플러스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무료 급등주 세 가지 매일매일 받아서 뭐 100만 원, 뭐 10만 원 아니면 한 주씩이라도 구매를 하시면 다음날에 무조건 수익 볼 수 있는 구조로 갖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무료 급등주 받으려면 주매니저한테 돈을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100% 이 무료로 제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손실 줄이고 수익 보셔야 되잖아요. 이 무료 급등주 받으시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 5초면 끝납니다. 100% 제가 무료로 무료 급등주 3가지도 안내해 드리니까 우리 편하게 들어오셔서 손실 줄이고 수익으로 전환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가 불편하시다면 이 010-4825-0472로 숫자 6만 보내주셔도 이 무료 급등주 확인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셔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와 이 번호로 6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한해서 이 무료 종목 분석서 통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뭐 미국이 어떻고 유럽이 어떻고 국내 이기업이 어떻고 뭐 금리가 어떻고 코스피가 어떻고 이 뉴스 나오는 대로 제가 밤잠 설쳐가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보기 편하게 계속해서 보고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대응 타점 제가 영상 찍어드리는 종목 말고도 궁금하신 종목 있으면 물어보셔서 제가 정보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종목 외, 이 올려드리는 종목 외에 이렇게 수익 인증 해주셨습니다. 자, 수익 인증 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아직도 이 합성이다, AI로 만든 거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옆에 보이시죠? 실제로 운영 중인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입니다. 자, 제가 스테이블 코인 엄청 말씀드렸죠. 이런 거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트럼프 대통령 말한 거 현대차, 그 다음에 전략 보고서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자, 시청자 여기 좋은 내용 진짜 많습니다. 제가 사실 무료 급등주로 이 두세 가지 받으셔서 수익 나면 너무나도 좋죠. 이건 매일매일 챙겨 가시는 거고, 이렇게 개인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만약에 혼자 나는 투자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들어오셔서 제가 올려드리는 내용만 보시면 이 차트 보는 시야가 확실히 넓어질 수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요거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입장하고 싶은데 입장료는 얼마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아니죠. 이것도 제가 100% 무료로 입장시켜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하는데 5초도 안 걸리고 100% 무료로 제가 영상 올려드리는 거 대응 타점 잡아드리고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 받으셔서 우리 매일매일 15에서 20% 수익 보시면 되고, 무료 종목 분석 소통방 들어오셔서 모든 이슈들 정보들 다 빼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하단 링크만 있는 게 아니죠. 이 010-4825-0472로 6만 보내주셔도 제가 드리는 모든 무료 혜택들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정말 손실 줄이고 우리 수익 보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도 무료 급등주 잘 담아가셔서 우리 수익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셀트리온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 놀라실 분들 많으시지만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충분한 대응이 있다면 우리 충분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셀트리온이었습니다. 셀트리온 우리 우리 바이오 종목 중에 정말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하니까 우리 같이 대응해서 수익으로 전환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25년에 했던 모든 소중한 돈, 이 아까운 돈 손실 보신 거 안타깝고 저도 이 마음이 아프지만 모두 잊어버리시고 2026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좋은 수익을 위해 더 달려서 영상 제작할 테니까 같이 한번 달려보셨으면 좋겠고, 저도 이 채널 성장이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